언제부터 했어요? <laughs> 매년 6월 2일은 이제 유기농을 의미하는 유기데이입니다. 그래서 유기농업, 친환경 농업을 기념하는 날이기도 하고요. 이제 올해부터 홍성군 친환경농업협회에서 친환경 농산물 소비를 위해서 일주일간 친환경 농업 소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기농업 특구에서 나오는 이 농산물은 중요한 것은 이거를 이제 소비하는 소비자들이 있어야 이 생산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홍성이 이제 유기농업 특구인 만큼 지역 주민들께서 그 친환경 농산물을 유기데이만큼이더라도 좀 적극적으로 소비 활동을 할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개가 16개 되고 16개가 32개 되고 이렇게잖아. 그러니까 막 이게 낮을 때 이거 홍성군은 일찍이 그 풀마켓을 통해서 우리나라의 유기농업을 전파하고 또 우리가 잘하는 거를 전국적으로 알리기 위해서 정부가 지역을 유기농 특구로 지정해 주셨어요. 유기농업은 기본을 살리고 순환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어제도 저는 깜짝 놀랐어요. 갑자기 깜깜해지고 비가 내려 쏟아졌잖아요. 이건 기상이 잘못돼서 그런 게 아니라 우리가 잘못 살아왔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예요. 결국은 뭐냐면 이 홍성 유기농 특구라든지 유기농업이 더 활성화돼서 우리가 좀 번잡하더라도 좀 늦게 가더라도 그걸 다시 지켜나가지 않으면 다음은 이거보다 더 무서운 그런 일이 온다는 사실을 우리는 꼭 알아야 돼요. 유기농업은 특정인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그런 농업이 아니고 그 원칙으로 돌아가서 우리가 좋은 환경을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주는 그런 농업으로 좀 같이 인식됐으면 좋겠고요. 저는 공동생산자라고 부르거든요, 소비자들을. 이제는 공동생산자가 돼서 힘을 합쳐갖고 그 생물 다양성을 기르면서 순리 그런 농업을 통해서 환경을 만들어가는 그런 우리 홍성군이 되었으면 좋겠어요.